안녕하세요. 상큼한 아침 산골 밭입니다. 지금 바람이 살살 불면서 시원하고 상쾌한 느낌? 근데 어저께 밤에 비가 몰래 왔어요. 그것도 쬐끔 왔는데 그래도 안 온 것보다는 훨씬 낫겠죠. 지금 여기는 저희 산골 우엉밭인데요. 저희가 3월 하순경에 우엉을 심었는데 얘네들이 금년에는 어떻게 된 건지 발화가 잘 되지를 않아 가지고 완전 이렇게 층들이 많아요. 그리고 결주가 많이 생겨 가지고 드문드문 있습니다. 지금은 현재 이 밭 이랑 위에 이렇게 우엉 잎들이 깍 차야 되는데 지금 듬성듬성 보이죠? 듬성듬성 보이고 여기에서 저 위에 중간에 가면은 거의 발화가 종자가 씨가 올라오지를 않아 가지고 새로 심어 가지고 완전 지금 이제야 조그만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난 올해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된 건지 종자가 발화가 덜 돼 가지고 완전히 지금 수확량이 반으로 떨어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발화가 안 되면 풀들이 신났다고 올라오게 되죠. 그러면은 농부는 풀 뽑는 인건비라든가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많이 들어가겠죠. 그리고 지금 현재 오늘은 저희가 풀 잡으러 왔습니다. 여기 커다란 풀들 보이죠? 명아주 풀인데 그리고 바랭이 풀, 비름풀, 엄청 풀들이 지금 막 쑥쑥 올라오고 있는데요. 저희가 이게 풀이 가물어도 풀은 엄청 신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어른들 말씀에 이래서 그러잖아요. 장마 때는 나만 아는 게 없고 가뭄에는 나만 아는 거 있다 그랬어요. 그나마라도. 지금 현재 저희가 얘네들이 한 20일에서 한 달이면 거의 이제 다 올라오거든요. 올라오는데 지금 여기 되게 어린 애들 있죠. 얘네들은 한 달 만에 안 올라와 가지고 한 달 만에 새로 심은 애들이에요.
보이시죠? 지금 요렇게 이제 작아요. 근데 나중에 사가지고 왔는 씨는 이렇게 올라오는데 미리 1차로 심은 애들은 이 중간에가 거의 거짓말처럼 종자가 안 올라왔어요. 그리고 저 위에 보이시죠? 저 위에 파랗게 보이는 애들은 저희가 1차로 처음에 심었던 애들이 저렇게 파랗게 많이 올라왔고요. 종자가 지난해 남았는 애들은 심었는데 저렇게 잘 올라왔고, 원래 이렇게 새로 심은 애들은 종자들이 제대로 안 올라왔어요. 지금 여기 거의 다 발화가 훨씬 많이 안 돼가지고 결주가 엄청 많아요. 그래서 풀들이 장난이 아닙니다. 풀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풀을 저희가 벌써 두 번은 뽑았는데 지금 벌써 오늘까지 세 번째 풀을 뽑으러 왔거든요. 근데 이 잔잔한 풀들이 손길이 엄청 많이 가요. 이렇게 여기 엄청 보여드릴게요. 요런 풀들이 손이 엄청 많이 가요. 명아주 풀 요런 애들은 차라리 뽑기는 훨씬 더 쉬워요. 왜냐하면 조금 더 크니까. 얘네들은 땅바닥에 딱 붙었어요. 어릴 때는. 지금 요 위에는 1차로 처음에 심었던 애들이거든요. 그래도 덜 올라온 애들이 있어요. 원래 종자는 훨씬 더 종자가 예를 들면 100%에서 한 50% 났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가 호미로 중간중간에 다시 호미질을 해가지고 손으로 일일이 그 결준한 부분들을 다 새로 심었어요. 그런데 또 안 났어요. 그래서 종자가 좀 문제가 있는 거죠. 근데 종자 회사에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. 왜냐면 안 나면 전체적으로 밭 전체가 안 나야 되는데 부분적으로 난 애들도 있고 안 난 애들도 있으니까 얘네들은 종자 탈이 아니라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어떻게 싸울 수도 없어요. 그래서 다시 그냥 종자 사가지고 와서 그냥 심고, 그런데도 종자가 제대로 올라오지 않았다는 거. <laughs> 제가 지금 아침 일찍 와가지고 여기 우엉밭에 잠시 보여드리는 거예요. 오늘 어젯밤에 하늘 보여드릴게요. 와, 너무 깨끗하고 눈이 정화가 되는 것 같죠? 하늘이 눈 정화를 해주고 있어요. 지금 보이시죠? 너무 예쁘죠? 그리고 아침 일찍 오니까 지금 여기는 산골이다 보니까 산그늘이 있어서 지금 많이 어둡죠. 저쪽으로는 햇살이 조금 들고 저 건너편에 뭔가 또 보이죠? 거기는 저희 둥근마, 애플마라고도 하죠. 근데 지금 종자 싹들이 지금 신나게 올라오고 있어요. 제가 또 그쪽으로 한번 가 보겠습니다. 가보고 다시 한번 방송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순애 언니였습니다.